네, 안녕하십니까. 2023학년도 조선이공대학교 입학식 사회를 맡게 된 교무 입학처장 이응재입니다. 다음은 우리 대학 총장님과 주요 보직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조선이공대학교 조순계 총장님 소개하겠습니다. 기획과 박종남 학과장님 소개하겠습니다. 기획설계과 이성현 학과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사회복지과 박연희 학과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입학허가 선언이 있겠습니다.
2023학년도 입학 허가선언 기획과 외 21개 학과 이상 1464명에 대하여 입학을 허가합니다. 조선이공대학교 총장 조순계.
2023학년도 신입생 1464명 일동은 조선이공대 입학을 허가받았습니다. 이에 우리는 대학의 교육 이념과 학분에 따라 바른 인격 도야에 힘써 사회에 봉사할 뿐 아니라 풍요로운 경제 건설에 이바지할 전문 직업인이 되도록 노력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3년 2월 28일 신입생 대표 김혜대.
사랑하는 새내기 여러분, 여러분의 조선이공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입생 여러분, 우리 대학은 언제나 여러분의 꿈과 비전을 응원하며 여러분이 졸업하는 그날 우리 대학에 입학한 것을 후회하지 않고 미래 가치가 있는 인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대학 교직원들은 혼신의 힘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대학 조선이공대학교에 입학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조선이공대학교 2023학년도 입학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